여자를 소개받았는데 이쁘냐? 헬스라는 말이 일본에서는 그 성관계를 뜻하는 말이래. 와, 첵스! 와, 첵스! 대장 용접도 해주나? 용접? 용접 가능? 용접 뭐 하는 건데? 아, 용접하는 게임이 있어? 파킹이 321인 줄 알았더니 328? 이거 3개 용접해줘. 아, 나 무슨 말인가 했더니 설미널 3개 따로 쏜 다음에 붙여달라는 얘기였어? 그거는 용접을 하지 않겠다. <laughs> 그래서 변화구인 줄 알았더니 변화구 아니고 저거 3개 용접해달래. 328개로. 내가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너 한 개씩 5개 쏘라 그런 다음에 11,111개로 용접했지 임마. 용접해준 다음에 물어본 거지. 내가 생각하는 용접이 맞느냐? <laughs> 용접 게임이니? 라고 물어본 거지. 좋아. <laughs> 일본 가서 인포메이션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, 여러분? 안내서가 아닌 경우가 많다고. 인포메이션이라고 써있는데 간판이 좀 삐까번쩍하다? 그러면 다 없어야. 우리가 아는 도큐 환자 어디로 가야 돼요? 이게 아니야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일본에서는 우리가 이제 운동하는데 헬스장이라 그러잖아. 헬스라는 말이 일본에서는 그 성관계를 뜻하는 말이래. 나니? 그래서 이제 한국인들이 그걸 모르니까 뭐 친구랑 이제 걸어가면서 너 아침에 뭐 이제 호텔에서 묵을 거 아니야. 너 아침에 헬스장 갈 거야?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냥. 근데 일본 사람들이 지나가다 들으면은 <laughs> 내가 길을 걸어가면서 섹스! 섹스! 이러면서 걸어다니는 거 똑같은 거라는 거야. 그래서 <gasps> 너무 놀랐어 진짜로. 그거를 보통 이제 짐, 해외에서 이제 짐이라 그러잖아 헬스장을. <laughs> 근데 그렇게 말하고 다닌다잖아. 너무 웃기잖아. 아, 이게 운동하러 갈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친구랑은. 와 첵스! 와 첵스! 이러면서 다니는 거 아니야. 일본 사람이 지나갔을 때는 호텔 어쩌고저쩌고 첵스 어쩌고저쩌고만 들리는 거 아니야 지금. 우리나라는 19금 이야기는 사실 친구한테도 말하기 조심스럽죠 그러는데 그렇죠. 이제 요새 좀 옛날보다는 확실히 이제 문화가 조금 더 트였지만 그거를 이제 어렸을 때는 말하기 좀 어렵지. 근데 이게 조금 점점 이제 <laughs> 아줌마들의 수위가 왜 센지를 <laughs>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<laughs> 느끼시게 될 거예요. 아니면은 세연님 친구분들이 워낙 점잖은 친구들만 있을 수도 있어. 20대 후반인데 아직 얘기하기가 어렵다고? 그럼 좀 점잖은 양반들끼리 친구를 맺었구나. 그렇구나.
여기에 나이가 약간 조금 사람이 그 음담패설이 왜 이렇게 점점 나이 먹으면서 쉬워지나 몰라. 40대인데도 친구들 간에 음험한 얘기한 적이 없는데 진짜요? 음험한 얘기라는, 나는 음험하다는 표현 자체도 태어나서 지금 처음 봤거든? 음험하다. 음험하다. 겉으로는 부드럽고 솔직한 채 하나 속은 내숭스럽고 음흉하다란 뜻이래. 음산하고 험악하다란 뜻이야. 음험하다라는 뜻을 난 단어를 지금 처음 봤어. 세상에. 왜 그러니? 이게 남자 단톡방보다 여자 단톡방이 더 야한 농담 심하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. 여자끼리가 더 심하다고. 근데 이게 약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자와 남자의 약간 음담패설의 차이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좀 남자는 심플한 느낌이야. 야, 이쁘냐? 좋냐? 이런 거 있지. 되게 단순해. 여자를 소개받았는데 이쁘냐? 그래갖고 데이트를 했는데 이쁘냐고. <laughs> 그래서 아, 이쁘냐고 이런 느낌이고, 여자는 엄청 디테일해. 내가 남자를 소개받았는데 몇 살이야? 뭐 하는 사람이야? 잘생겼어? 키 커? 뭐 키는 몇이야? 성격은 어때? 막 되게 뭔가 디테일해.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함의 차이가 그 이제 음담패설을 할 때도 똑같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너무 디테일해요. 여자들의 대화는 차마 썰로 풀기가 좀 그래. 아우, 쉽지 않아. 이거 잘못 말하면 정지 먹을 수준이야. 또 이제 오래된 친구들이다 보니까 전 지금 친구들이 중학교 때부터 친구들이거든요. 그냥 뭐 아우, 그냥 매워. 그냥 너무 부럽네요.